이준석 문제를 또 물어보셨는데 뭐 하루 이틀에 이만 명, 저도 이만 명 만들 수 있어요. 제가 그런 뭐 생각을 가지고요. 가장 큰 문제는 저는 어, 이 신당을 만드는 사람이 여야가 지금 신당을 만드는 사람들이 거기에 소외된 사람들이 지금 만들잖아요. 사실 신당을 만들게 되면 소외되는 게 아니라 이 정책적으로 그다음에 국, 국정 방향에 대한 그러한 그 생각 차이로 사실은 그 어, 신당이 만들어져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지금 보면은 어떻게 보면 소외된 그런 상황이잖아요. 저는 참 제일 안타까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사실 그런 부분들인데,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이제 보수의 가치를 추구하는 그런 가장 큰 건 중요하잖아요. 근데 보수의 가치라는 부분도 시대 흐름에 따라 바뀌잖아요. 그러면은 그런 정책적인 그런 측면에서 예, 좀 그 새로운 그 시대, 그다음에 또 미래를 예측하면서의 그런 이 정책 방향이나 이런 부분들이 바뀌는 게 사실은 어떤 개혁이고 또 변화잖아요. 그 속에서의 서로 간에 이 상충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뭐 이렇게 따로 나와서 어 가는데, 이건 뭐 이 폐자명들 비슷하게 뭐 소외된 사람들이 정당 만드는 건 올바르지 않고요. 또 두 번째로는 저는 언젠가도 얘기했지만 이준석 그 대표가 어 이 여지까지 그 국민들한테 이 뭐 카타르시스적인 그런 부분들을 갖 전달하는지는 모르지만 제가 정치를 오래 한 입장에서 볼 때는 그러한 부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쇼맨십적인 그런 부분들이지, 그 가슴속에 이 정치가 어떻게 변해야 되고 이 나라가 어떻게 가야 되느냐 하는 그런 그 고뇌와 깊은 그런 이 가슴속에서의 그런 그 울분 뭐 이런 부분들을 녹여내서 지금 뭔가 이 새롭게 뭐 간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어, 어떻게 보면 정치평론가 같아요. 정치평론가 같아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정치라는 것은 자기의 철학과 소신이 정확히 그, 어, 잡혀야 되지만, 두 번째로는 철학과 소신이 잡혀야 되지만 이 사회 현상, 돌아가는 현상이나 아니면은 이 그런 자기 경험 속에서의 또 이런 부분들이 이, 이 뒷받침이 돼줘야 이게 제대로 된 그런 이 정치인으로서 그다음에 지도자로서 거듭나는 거지, 이런 것은 저는 올바르지 않다. 그래서 한마디로 표현해서 머리가 좋은, 재주가 좋은, 어, 그런, 어, 이 젊은 사람인 건 그 저 분명한데, 어, 잘못되면 괴물이 되고 있잖아요. 저는 괴물이 돼가고 있다, 이렇게 봐요.